하나님 말씀은 디도서 1장 1절로 9절 말씀이 같습니다. 각자 먼저 문답식으로 해보시고 해설을 들으시고 자기가 한 것을 확인하신 후에 매일 가정예배 그리고 주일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가보를 봅니다. 지지명령 성경 공식으로 산자와 죽은 자 구분하고 또 반대로 확인하기. 우리가 말씀 볼 때 막연히 보지 말고 또 뭐라면 집중해서 보되 그것도 하나님께 주신 공식 갖고 보라 그랬죠. 명령 공식, 성경 공식 갖고 할 거 같으면은 산자와 죽은 자 쉽게 구분할 수가 있다. 그래서 뭡니까? 산자는 믿음 있는 자, 그래 죽은 자는 뭡니까? 믿음이 없는 자가 되는 것인데, 근데 산자 쪽을 우리가 택해야 되겠죠. 그렇게 아시고 2절 말씀에서 영생의 소망을 인함이라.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기뻐하시죠. 따라서 이거는 산자가 된다. 네, 반대로 할 것 같으면은 이 소망이 믿음이 있을 때는 영생의 소망을 갖겠지만 믿음이 없다 할 것 같으면은 세상 소망이 되는 거지. 세상 부귀 영화들이 이러는 거예요. 그건 죽은 자가 되는 것. 그래서 믿음이 있다 없다로 구분하는 거. 그 다음에 3절 말씀에서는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의 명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기뻐하시죠. 따라서 그는 산자가 된다. 그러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영이 살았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해서 나에게 맡기신 것이죠. 근데 뭡니까? 이렇다 하더라도 이 전도를 하더라도 뭡니까? 믿음 안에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야 전도, 영적 일이기 때문에 되는 것인데 그걸 내가 할 수도 있습니다. 인간 내가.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영적 일같이 보이는데 내가 할 것 같으면 결국 뭡니까? 그거는 외식이 되는 것이죠. 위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는 죽은 자가 되는 것. 그래서 뭡니까? 무엇을 하느냐 또 중요하겠지만 더욱더 뭐가 중요합니까? 누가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할 것 같으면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고 믿음으로 하지 않을 것 같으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사단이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믿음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산자 죽은 자 구분하는 것. 내가 명심하시고, 특별히 뭡니까? 영적 일을 할 때 더욱더 조심할 건 바로 뭐냐? 남들은 그걸 모르기 때문에 다 주의를 하는 줄 알죠. 그런데 주의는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 영이신 성령께서 하시는 것인데 내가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기 쉽지요. 서기관 바리새인같이요. 사람들은 다 몰랐던 것이죠. 존경하고 인정하고 했었는데 결국은 주님 앞에서는 저주를 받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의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조심하는 것이요. 산자가 되야 되겠다. 그 다음에 나번을 봅니다. 지지 문제 공식으로 1로 7과 무엇을 또 무엇으로 보나 확인하기.
네, 우리가 삶에 많은 문제가 있는데 그때 문제, 우리는 문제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을 해결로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문제가 없다 할 거거든. 아유, 복받은 사람이야. 그러면 내가 문제에서 빨리 벗어날 거거든. 아이고, 다행이다. 이러는데 사실 문제 해결은 문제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면서 영적인 문제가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인간은 볼 수도 알 수도 행할 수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영적인 말씀은 영이신 성령께서만 하실 수 있는 것. 그래서 그분의 확신을 알 것 내가 믿음이 있어 영이 살아야만 되는 것이고, 산 것만큼 그분께서 말씀을 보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그걸 행하게 해주심으로써 우리가 뭡니까? 보게 되고 알게 되고 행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인간은 그냥 되는 것이지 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요. 그래서 뭐 영적인 문제가 되는 것이 이게요. 그래서 이와 같은 영적인 문제를 통해서 문제 공식 갖고 주시면서 훈련을 시켜가지고는 더 나아가 뭡니까? 육적인 문제까지도 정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다. 피하는 것이 아니다. 네. 문제가 없기를 바라고 그러는 것이 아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5절 말씀에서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하나님 기뻐하십니까? 기뻐하시죠. 따라서 산자가 되는데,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장로, 교회 직분자지, 영적 직분자를 세우는 것은 바로 뭡니까? 이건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 산자. 근데 뭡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적 일을 갖다가 사람이 장로를 세운다. 그럴 경우도 있잖아요. 그건 바로 죄를 짓는 것이지요. 믿음으로 조차 하지 않은 모든 것들은 결국은 다 죄라 그랬습니다. 성령께서 하신 것만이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주시는 것이지, 인간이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또 뭡니까? 영적인 일을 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도로 쓰임받지 않을 것은 결국은 그분께 벗어나기 때문에 죄가 되는 것. 그래서 인간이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장로를 세우는 것은요. 그 다음에 6절 말씀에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하나님 기뻐하시죠. 그럼 순종하는 것인데, 이때 순종은 인간 내가 주체가 되어 순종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있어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인간이 순종한다 할 거거든요. 그거는 외식이 되는 것이죠. 위선이 되고요. 인간이 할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좋은 걸수록 우리는 뭡니까? 특히나 조심을 해야 됩니다. 어쨌건 우리 인간은 육이기 때문에 인간은 주체가 될 수가 없다 하는 걸 꼭 명심하시고요. 바로 영의 그림자가 되죠. 믿음이 있으면 사단이, 믿음이 있으면 성령의 그림자가 되는 것이고, 믿음이 없으면 영이 죽었기 때문에 사단의 그림자가 되는 것이죠. 사언행의 주체가 사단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인간에게는 영적인 문제가 된다. 근데 영적인 문제를 만나든지 또는 뭡니까? 육적인 문제, 삶의 문제를 만나든지 하나님께서 문제 고통에 벗어나는 것이 해결 아니다 하는 걸 알려주시면서 문제 공식을 주셨는데, 자, 대입합니다. 첫째 누가 문제냐 할 것 같으면은 누가 문제냐? 사단의 문제다. 모든 문제는 다 사단이 일으키는 것이죠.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한 범위 안에서요, 사단의 모든 문제를 다 일으킵니다. 하나님이 허락지 않을 것 같으면 그냥 놔두시면요, 우리 몽땅 다 죽어, 당장 다 죽습니다. 사단이 다 죽여가지고 지옥으로 끌고 가겠죠. 그래서 욥기에도 뭡니까? 하나님께서 제한을 하잖아요. 허락한 범위 안에서 사단이 일을 하도록. 그래서 문제는 결국은 사단이 일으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뭡니까? 시험을 받지도 않으시고 시험을 하지도 않으시는 분, 만약에 왕이신 어떻게 시험을 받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시험을 못 하십니다. 허락만 하시죠. 사단의 문제다. 꼭 명심하시고요. 두 번째, 무엇이 문제냐 할 것 같으면은 사단은 죽음의 영이기 때문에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자를 통해 역사를 하기 때문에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다. 네, 명심하시고요. 세 번째는 답은 뭐냐? 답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 하셨죠. 그래서 바로 다는 영육 모든 걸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답이 되신다. 모든 문제 답 예수님. 근데 뭡니까? 우리가 그걸 내가 믿어야 그래서 나의 답 되는 것이죠. 믿지 않을 것 같으면 나는 상관없는 거. 그러니까 내가 믿은 만큼 예수님이 나의 답이 되시기 때문에 예수 믿음이 모든 문제의 답, 해답이다. 명심하시고요. 근데 뭐 인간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수 믿음이 답이 아닌 것 같아요. 어디 아픈데 예수 믿음이 답이래. 아닌 것 같아요. 돈이 없어서 배가 고픈데 예수 믿음이 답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요. 또 사단의 문제 아닌 것 같아요. 자식의 문제가 부모가 문제가 뭐 누가 문제가 뭐 그런 것 같은데. 왜냐 그거 같으면 사단이 그런 생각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움이 필요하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서 어떻게 합니까? 기도를 하는데 그것도 간절히 기도를 해야 되겠죠. 왜요? 심각한 문제니까. 그래서 기도를 해도 뭡니까? 부르짖는 기도가 중요하죠. 쉬지 말고 기도가 필요하고요. 더불어 부르짖는 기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랬잖아요. 근데 내용은 뭐냐 할 것 같으면은 답을 구해야 됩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거, 이거는 문제 아닙니까? 그러면 예수 믿음이 답이니까 답을 구하는 건 믿음 주시옵소서. 예. 근데 뭐 다른 걸 구한다 할 것 같으면 내 뜻대로 할 것 같으면 그거는 떼쓰는 것이고요. 원래 기도는 영적 일이기 때문에 영이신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 바른 기도입니다. 우리는 성의를 보이고 도구로 쓰임 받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병 고쳐 주시고 돈 주시고 공부 잘하게 해주시고, 물론 영적 철이 없을 때는 처음엔 그렇게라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충성, 그 마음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죠. 깐난 얘기가 뭡니까? 그냥 물어붙일 거거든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밥 전 먹는 것이죠. 근데 배가 고픈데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그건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철이 없을 때는요, 그냥 육적인 거라도 내 뜻대로 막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간절히 도움을 기도로 청하되 나의 믿음을 도와주시옵소서 명심하시고요. 다섯 번째, 언제까지 하느냐? 마음이 평강이 올 때까지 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강은 믿음 받은 증거가 됩니다. 나의 믿음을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을 받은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받은 믿음만큼 믿음을 통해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십니다. 그럼 주님의 평강의 주님이 되시면서 생명 되시기 때문에 네, 마음 근심 걱정은 사라지면서 믿음만큼요 사라지면서 마음의 평강이 되고 더불어 그만큼 내 영이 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완전히 산 건 아니고요. 믿음만큼, 그래서 그만큼 사단에 떠나가게 되면서 네, 그만큼 부정적인 마음도 떠나가고 죄를 용서받게 되는 것이죠. 마음이 평강이 온다. 근데 마음 평강한데도 뭡니까? 문제는 그냥 있어요? 그렇다고 속지 마시고요. 그건 그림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네, 마음의 평강, 영적인 일이죠. 4차원적인 일, 이미 그건 끝난 겁니다. 눈에 보는 육적인 것은 그림자 3차원이기 때문에 속지 마시고. 여섯 번째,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왜 이렇게 많은 문제를 허락하시느냐? 다른 게 아닙니다. 믿음 받아 살라고. 부모가 자녀를 혼낼 때 철들어서 사람들하고 가슴 아파하시면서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문제를 허락하시는 건 뭡니까? 우리가 믿음 받아 살라고. 아니면 다 지옥 가니까요. 그래서 사랑의 표현이죠. 그다음 일곱 번째, 문제가 있을 때 반응이 다릅니다. 죽은 자와 산 자. 죽은 자는 뭐를 보느냐? 문제를 보죠. 문제를 보면서 근심 걱정, 예, 사단이 시킨 대로. 믿음에서 죽었기 때문에 영적인 것을 모르고요. 눈에 보는 육적인 것이 다인 줄 알고 문제를 보면서 근심 걱정하고요. 그래서 산 자는 어떻게 하느냐? 믿음이 영 살았기 때문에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문제라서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뭡니까? 근심 걱정 대신에 하나님 보면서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르죠. 이왕에 우리는 뭡니까? 문제를 보지 않고 허락하신 하나님을 보는 자가 대대갔죠. 모두 다. 네, 모두 다요. 그 다음 뭡니까? 문제를 무엇으로 보느냐 하는 것인데, 죽은 자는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본다 그러죠. 문제를 보면서 근심 걱정을 하는데, 무엇으로 보느냐? 문제를 문제로 보는데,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문제로 보는 믿음이 없는 내가 문제다. 믿음이 없이 영이 죽었기 때문에 결국은 주님께서 오셔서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실 때 죽은 자가 돼가지고 결국은 사단과 함께 지옥 가서 영원히 고통당하는 것이지요.
영원히 당하고요. 그 고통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지. 그래서 세상 많은 문제 고통 다 합친다 하더라도 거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세상 사람 아 죽겠다 너무 괴로워서 그러다가 보면 육적인 문제도 그런데 지옥 가서 당하면 야 그건 상상도 안 되는 것이죠. 끔찍하죠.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어쨌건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 산자는 어떻게 되느냐? 산자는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허락해서 하늘을 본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으로 보느냐? 문제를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 축복의 통로로 본다. 믿음 받는 거, 믿음보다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믿음의 선배들은 믿음을 위해서 목숨 다 바치잖아요. 순교를 하잖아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의 선배들 다 보세요. 결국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믿음 받은 것만큼 구원, 천국 가는 거는 구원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뭡니까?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믿음만큼 모든 문제를 다 범사에 넣어서 범사에 감사가 되는 것이죠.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평강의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냥 감사가 되고 항상 기뻐지고 원수까지 사랑하게 되고 그러는 것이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랬더니 뭡니까? 아니 문제가 있어 그러는 것이죠. 죽은 자에게죠. 예. 내가 뭐 근심하고 싶어 합니까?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을 믿으라 또 나를 믿으라 그랬습니다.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17장 1절 말씀이죠. 그래서 바로 문제는 세상 문제는 문제 그림자밖에 안 되는 것이고요. 고통도 아무것도 아니고 진짜 문제가 바로 뭐냐? 믿음이 없는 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가 믿음 있는 자가 돼가지고 세상 살면서 모든 문제 다 정복하는 거고 지배하고 다스리는 것이요. 그 모든 믿음을 받는 기회를 삼았습니까? 세상에 널린 것이 문제라고요? 아니죠. 기회죠. 몽땅 다 기회. 문제가 많다 할 거다 뭡니까? 그만큼 기회가 많은 것이고 문제가 심각합니까? 그만큼 뭡니까? 큰 믿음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 허락하신 것이죠. 왜요? 넌 감당할 수 있다라고 믿어주기 때문에 그는 큰 믿음을 허락하신 것이고요. 대학생한테 뭡니까? 시험 문제 낼 때 수학 문제 덧셈 뺄셈 냅니까? 어려운 문제를 내죠. 그래 쉬운 문제 낼 그것 때문에 자존심 상하는 거 아닙니까? 어려운 문제 내는 건 그만큼 실력을 인정하니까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오히려 뭡니까? 문제 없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운동선수가 시합을 안 할 것 같으면 됩니까? 그러면 실력이 올라가지 않지요. 학생들은요, 시험 보지 않을 것 같으면요, 실력 올라갑니까? 안 올라가죠. 그래서 시험 문제를 통해서 실력을 쌓아가지고 스카이 대학을 가는 것이고요. 우리 뭡니까? 문제를 통해서 믿음을 받아서 스카이 천국 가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항상 문제가 있을 때 믿음, 문제를 허락하지 하나님을 보는 걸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믿음 받는 기회요, 그건 축복의 통로로 꼭 삼으시면서 더 나아가면 이걸 이용해가지고 빨리 자립하라고 하나님께서 문제 공식을 주신 것이고, 더불어 남이 어려움을 당할 때 그때 바로 공식을 가르쳐주면서 하게 되면은 신앙 상담이 되는 것이죠. 문제를 통해서 믿음 받게 하는 것이 신앙 상담이죠. 근데 문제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은 바로 뭡니까? 그건 신앙 상담이 아니고 하나님 일에 방해를 하는 것, 죄를 짓는 것이지. 그 다음에 답을 봅니다. 네. 믿음 받기 1로 5와 주체에 따라 믿음 구분하고 하나님 법칙 확인하기. 네, 믿음 받기 이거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가번에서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산다 죽은 자 구분해가지고 산다 죽을 택하는 거. 믿음으로 한 것이냐 아니냐로 산다 죽은 자 구분하는 거. 그럼 뭡니까? 나번에서는 문제 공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면서 믿음 받는 기회 삼아라 한 것입니다. 그러나 다번에서 뭡니까? 믿음 받는 방법을 주셨는데 1로 5 이렇게요. 그래서 믿음 받았다 하더라도 뭡니까? 누가 하느냐 주체에 따라 또 달라집니다. 그리고 하나님 법칙은 변치 않는 법칙은 하나님께서 오직 그거죠. 오직 예수 오직 믿음을 받아가지고 죽지 말고 살아서 아버지 집에 와서 함께 살자. 사단 법칙이 말하면 뭡니까? 사단 법칙은 변치 않는 거, 죄를 짓게 해가지고 지옥 끌고 가는 것이 사단 법칙이죠. 자, 그렇게 하시고 7절 말씀에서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며 하나님 기뻐하시죠. 더러운 일, 네, 세상적인 육적인 것들은 다 더러운 것이죠. 사단의 왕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뭡니까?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는 것이, 이것은 믿음이 있어야만 되는 것이죠. 믿음 없이는 안 되죠. 믿음이 필요하죠. 근데 9절 말씀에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지키는 건 뭡니까? 말씀은 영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생명의 말씀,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근데 뭡니까? 말씀 갖다가 가르친다 하더라도 인간이 할 수가 있죠. 지키는 척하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외식되는 것인데 그건 안 돼. 죄 짓는 거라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키는 것은 바로 믿음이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데, 자, 믿음 받기 첫 번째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선택을 잘하라. 인간 뜻, 내 뜻은 아무리 그럴싸하더라도 버리는 것이죠. 선악과를 보고 보암직도 먹음직도 안 되지. 그래서 인간 뜻은 생명이 아니기 때문에 버리는 것이고요. 하나님 뜻을 선택하는데 하나님 뜻이 바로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죠. 말씀은 생명이라서 이걸 선택을 해야 됩니다. 꼭 명심하시고, 두 번째, 선택한다면 어떻게 합니까? 인간적으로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여야 돼요. 심은 대로 걷게 하십니다. 예. 근데 가만히 선택하고 가만히 있는데 안 되는 거죠.
그분을 보면서, 말씀을 주신 그분을 보면서 내가 최선의 성의를 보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그분에게 도움을 청해야 됩니다. 믿음 받기는 영적 일이기 때문에 그분 도움이 꼭 필요하죠. 그래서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하고, 네 번째요. 그렇게 해서 충성을 하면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이죠. 충성하면 다섯 번 충성만큼 주신 믿음을 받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선택, 말씀 선택하고, 두 번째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고, 세 번째 간절히 도움을 청하고, 네 번째 충성을 하면 다섯 번째 충성만큼 주신 믿음을 받는다. 이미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하신 주님 말씀같이요. 믿기만 하면 바로 내 거가 되는 것이요. 현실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바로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이걸 내가 할 것 같으면요, 그만큼 내가 믿지 않는 것이죠. 그때 그 믿음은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 죽은 믿음이고, 그만큼 나는 죄를 짓기 때문에 우리 있던 믿음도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끝까지 맡깁니다. 믿음으로다가요. 그때 그 믿음은 행함 있는 믿음, 행함 성령께서 행해 주시는 것이죠. 믿음, 산 믿음이 된다. 또 그만큼 믿음이 더 커지는 것이죠. 이래서 이와 같이 우리가 믿음 받는 거 꼭 명심해서요. 선택, 성의, 기도, 충성만큼 믿음 받는다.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모두 다 믿음 받아서 주님께서 오시는 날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실 때 모두 산자가 되어서 주님과 함께 심판을 면해서 함께 천국 가서 영원한 영광 가운데 함께 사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